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이 아이를 왜 보여드리냐면 이게 뭐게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애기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요것은 <clears throat> 나비금입니다. 나비금. 예전에 에보니 백복령금 아시죠? 그걸로 유통이 처음에 됐고 나중에는 나비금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근데 지금 애기가 좀 많이 자랐길래 요거 커팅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커팅하고 판매도 할 수 있으면은 판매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만 있냐? 여기도 있습니다. 요 애기 있고요. 여기 애기 두 개 있습니다. 제가 한번 커팅 실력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 커팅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린다고 했죠. 요 밑에 아이까지는 커팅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커팅을 어떻게 안전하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다다다다 붙어 있는 것들은 어떻게 커팅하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커팅을 싹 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은 일단은 커팅하기 좋은 아이부터 먼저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커팅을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안정적인 자세, 내가 편안한 자세로 해야 되는 거죠. 저는 어떻게 하냐면 가장 안정적인 건 저는 이렇게 그냥 의자 앉아 갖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다가 자, 요 플라스틱 의자를 두고 원래 많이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얘네들은 어떻게 커팅을 하냐. 오늘은 요 아이는 요 두 개만 커팅할 거예요. 나머지는 아직 커팅할 시기가 안 돼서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나머지는 아직 작아갖고, 요거는 올금이라서 뗐다가는 죽을 것 같아서 여기부터 할 건데, 요런 건 쉬워요. 사실 쉬운 게 요 안에 보이시죠? 목대 저기만 커팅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얘 칼을 살살살살 넣어서 요렇게 커팅하면 끝. 얘는 이게 끝입니다. 자, 목대가 상당히 얇네요. 자, 요렇게 하나. 그러면은 하나를 커팅했기 때문에 이쪽에 자리가 보입니다. 이쪽 보이죠? 지금 자리가 여기 보면은 어떻게 봐야 되지? 반대쪽에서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쪽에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안에 목대 보이시죠? 얘 목대를 찾아서 거기만 싹둑 잘라주시면 됩니다. 얘는 목대가 좀 있네요. 요거 같은데, 아 근데 이게 구형 커팅칼이라 넓어가지고 다른 아이 입장이 막 손상될까봐 제가, 자, 요렇게 이렇게 커팅하면 끝입니다. 아이고, 잎장 하나 다쳤네요. 역시나. 아랫 잎장이라 상관없구나. 요렇게 두 개 커팅이 됐습니다. 자, 요거였는데 요 잎장이 얘 목대 중간에 붙어있던 애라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두 개 커팅이 정확하게 됐어요. 요렇게 자리를 잘 찾아서 커팅하면은 커팅이 잘 됩니다. 자, 요런 거는 쉬우시죠? 돋보기 끼고 하시면 되니까 요렇게 두 개가 커팅이 됐고요. 정말 예쁜 아이 두 개 커팅 됐네요. 요렇게 일단 두 개 커팅했고, 나머지들은 아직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커팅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건 또 너무 작기 때문에 커팅. 자, 요거 다 작아요. 얘만 좀 큰데 얘는 올금이라서 커팅을 했을 시에 죽을 수가 있어서 좀 더 키우고, 어느 정도 키우고 녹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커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보세요. 요렇게 커팅한 아이를 잎장을 커팅하다 부러진 잎장을 이렇게 놨는데 요렇게 뿌리가 났습니다. 근데 금은 아닌 것 같고 조금 더 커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있으니까 요건 다시 심어 보도록 하고, 요렇게 일단 하나가 커팅이 잘 됐습니다. 잘 됐죠? 자, 이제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아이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요건데 요거는 커팅해야 될 자리가 사실상 좀 많아요. 그럼 어떻게 커팅을 하냐? 일단은 보시고 커팅할 수 있는 애를 먼저 커팅을 할 수 있으면 하는데 커팅 자리가 안 보이죠. 이럴 때는 가장 제가 보기에 지금 쉬운 방법은 큰 아이를 하나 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쉬워지거든요, 커팅이. 지금 얘는 한 4개 정도 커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잎장을 떼면은 커팅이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잎장을 과감하게 이렇게 분질러 줍니다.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분질러 주면, 땡기면서 분질러 주면은 안 분질러지네. 자, 다른 잎장 안 다치게. 자, 요렇게 그러면은 요 안에 자리가 보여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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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커팅칼은 절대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아이고, 떨어뜨렸다. 조금 상했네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지금 자리가 잘 안 보여요. 근데 목대가 요 안에 있겠죠? 그러면 여기 안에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얘를 하나 떨어뜨려 내고, 그럼 떨어졌죠? 얘는 잎이랑 붙어 있었나 봐요. 그러네. 요렇게 하나 제대로 커팅이 됐죠? 요렇게 하나. 그럼 나머지는 이제 커팅이 다 보여요. 자리가 다 보이죠? 얘도 여기 있는 거 보이고, 어딨지? 아유, 얘가 앞에 게 여기 보면은 여기 커팅 자리가 보이죠? 여기. 그럼 여기를 또 커팅해 주는 거예요. 여기 잠깐만, 머리 때문에 안 보인다. 자, 약간 구부려 갖고, 아이고, 저 안에 커팅 자리가, 여기가 커팅 자리입니다. 근데 얘도 올금이라서 커팅하기엔 좀 그렇고, 그러면은 얘 지금 얘를 커팅해야겠네요. 아유, 몽실이가 또 놀아달라고 왔어요. 꼬리 흔들면서. 몽실아 조심해야 돼. 이렇게 왔습니다. 몽실이가. 제가 꼭 이렇게 앉아있으면, 요즘 들어 앉아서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얘가 와요. 안겨갖고 자꾸 만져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자, 몽실아, 이제 형 이거 해야 돼. 안 돼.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자리가 보입니다. 요거 걷어내고, 요거 살짝 이렇게 아까 부러뜨린 잎 걷어내고, 자리를 봐야 되니까 이렇게 걷어냅니다. 좀씩. 이제 걷어내기가 힘든데, 요거는 사실 요 잎장도 좀 부러뜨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요것도 부러뜨려야겠다. 어쩔 수 없다. 자리가 애매하네. 이거 자리가 여기가 요거 하나 부러뜨렸다고 보이질 않아서. 근데 제가 보기엔, 잠시만요. 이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사실. 자, 잎장, 아이고, 맞았네요. 딱 자리가 딱 맞았어요. 요렇게 또 하나 됐죠. 두 개. 그리고 마지막 얘까지는 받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UI까지. 여기 잎장 잘라진 거 이거는 버려내고, 여기 자리 보이시죠? 요쪽에, 여기 안쪽에 요 잎장을 떼면은 여기를 커팅해내면은 얘가 이렇게 나옵니다. 얘도 한번 커팅해 볼까요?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넣어도 되니까 싹 넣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나오고 아래가 안 다치도록 최대한. 자, 이렇게 또 세 개가 나왔습니다. 세 개. 이 나비금은 제가 예전부터 커팅을 해보면 잎장들 사이사이에서 막 나기 때문에 이게 커팅을 하면은 좀 지저분한 느낌이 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얘네들은 좀 그러더라고요. 요거는 버리고 이렇게 냅둬 보고, 요거는 조금 더 커야지 될 것 같고, 이 커팅 자리만, 이게 제가 한 손으로 커팅하면서 한 손으로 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영상이 어지러울 수 있고 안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요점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잎장을 하나 부러뜨리면 자리가 보여요. 이게 아까 그 잎장이었거든요. 요거를 처음에 부러뜨린 잎장인데, 요걸 부러뜨리면은 왼쪽에 자리가 보였죠. 그럼 거기서 먼저 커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커팅이 다 끝났으면은 또 옆에 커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왜냐면 하나 커팅하기 시작하면 편해져요. 딱 하나에만 커팅하면 이렇게 여러 개 뭉쳐있는 애들은 커팅하기가 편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해주고, 보세요. 이 안에 또 나고 있어서 저게 얘네들이 자구를 잘 배나봐요. 자, 이렇게 커팅을 암튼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그러면은 요거에서는 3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거에서는 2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하는 겁니다. 커팅 여기서 나비금은 종료하겠습니다. 이제 판매 영상으로 가볼게요. 커팅 잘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커팅 영상 찍었다고 한번 보라고 주변 분들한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팅 어렵지 않아요. 다만 사실 저 이 칼 너무 불편해요. 제가 쓰던 칼보다 더, 이게 구형 칼이거든요. 옛날 칼. 그래서 여기는 원래 더 얇은데 더 좁은데 이게 좀 넓어가지고 불편하네요. 이거 말고 신형 칼로 꼭 구매해서 써보시길 바랍니다. 이 뒤에 똑같아요. 이게 사실상 구형 칼인데 앞뒤가 이렇게 똑같아 버리면은 용도가 뭐 다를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양쪽으로 다 잘 갈아서 쓰는데 이렇게 되게 날카로워요. 이게 얼마나 날카롭냐면 이 풀분 있죠. 이것도 이렇게 긁으면 막 잘려요. 이게 잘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긁혀요. 이 정도로 날카롭게 갈아드려요. 그러니까 우산다육에서 구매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커팅하려고 생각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우산다육에서 칼도 주문하고 영상도 보시고 커팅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아니 커팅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자, 부자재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원래 다육이를 찍으려다가 일단 부자재 영상이 지금 업데이트가 안 돼 있어서 빨리 업데이트 하려고 부자재 먼저 찍겠습니다. 잠깐 한번 끊고 다시 가야겠다. 이거 계속해서 이제 뒤쪽에다가 써야 되니까 영상은, 그러니까 부자재 영상은 항상 뒤쪽에 이제 넣어드려요. 계속. 최근에는 제 핸드폰도 바꾸고 영상이 다 안 옮겨져서 못했는데 다시 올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한번 끊고 부자재입니다. 자, 루츠 이거는 뿌리 활착제고요. 뿌리 활착제고 요거는 뿌리 활착을 도우면서 그리고 영양까지 같이 있는 그런 약입니다. 이게 저항성, 병의 저항성도 강화시킨대요. 어느 정도 튼튼하게 다 해준다는 거죠. 자, 이건 13,000원이고요. 미리수는 250ml고 사용량은 제가 첨부할 테니까 보시면 되고, 아니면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건 캔마그. 캔마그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 두 종류가 아니라 두 개의 용량이 있는데 이건 200ml고요. 요거는 칼슘제, 저희도 쓰고 있는 칼슘제입니다. 이게 가장 나은 것 같아서 이제는 저희는 최종적으로 이걸 쓰고 있고요. 요거는 칼슘 붕소 고토, 이렇게 나와 있는 그대로, 이것도 똑같이 칼슘 하면서 썩음증 이런 것까지 다, 웃자람 이런 것까지 다 향상 방지해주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있고, 이거는 12,000원이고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사이즈 200mm, 용량이 200mm, 500mm도 있습니다. 500mm 짜리는 22,000원입니다. 22,000원, 500mm 22,000원. 그리고 콘티 365, 이거는 몇 개 안 남았어요. 콘티 365 이거는 6,000원. 알영양제 365니까 1년 동안 한 번만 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거 알영양제예요. 자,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팜월드, 요거는 저기 병해관리용 살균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집에서 농약 쓰시면 너무 독하고 농약 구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요걸로도 집에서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방해 아니 저기 병해 관리는 가능하니까 요걸로 하시면 되고, 요것도 목적 자체는 병해 관리용인데 여기에 활력 강화시켜주면서 어느 정도 얘네들 활력 강화하는데 도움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커팅칼 아니 집게부터, 집게 30cm, 저희 30cm 가장 많이 쓰는데 이거는 분갈이 하실 때 많이 쓰시는 게 좋아요. 분갈이 하실 때는 얘가 좋습니다. 손아귀가 안 아파요. 원래 손아구가 많이 아프잖아요. 짧은 걸로 하면 손아구가 많이 아픈데 저희는 요거는 하엽 정리할 때나 좀 쓰지 이제는 잘 안 씁니다. 자, 하지만 요 주걱이 있으니까 뭐 많이 심을 때, 심거나 이럴 때는 또 짧은 게 또 편해요. 심거나. 그러니까 이거는 뽑을 때 편하고, 한꺼번에 많은 양을 심을 때는 또 요것도 편해요. 주걱을 꾹꾹 눌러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거는 일제라서 둘 다 일단 근데 18,000원이에요. 둘 다 30cm나 이 22cm나 둘 다 18,000원이니까 한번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커팅칼, 요거는 넓은 커팅칼, 큰 거 딸 때 되게 유용하죠. 큰 거 딸 때 이걸로 푹푹 쑤셔서 따면 됩니다. 요걸로 하시면 되고, 얇은 커팅칼 요거는 구형이고, 자, 신형 커팅칼은 요겁니다. 요건데 신형 커팅칼은 이 비교를 해보면 요게 상당히 얇아요. 앞에가 얇죠? 원체 자체가 얇고 그리고 좁습니다. 좁고 얇아요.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얘는 두꺼운데 쟤는 되게 얇거든요. 제가 안 꺼내봐서 그렇지 되게 얇고 오히려 얇은 게 쓰기 훨씬 좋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되고, 녹방지는 뭐 둘 다 스테인리스니까 다 잘 되고요. 여기는 오히려 여기가 두꺼워요. 그러니까 앞뒤가 다르기 때문에 사용 용도를 다르게 쓰시면 돼요. 조금 넓은 것 딸 때는 요 밑에 요 신형 커팅칼로 설명을 드리면 넓은 것 딸 때는 요걸로 하시면 되고, 앞에 뾰족하게 뭐 뽀글이 딸 때 이럴 때 미세한 곳에 들어가야 되면, 좁은 곳에 들어가야 되면 요런 걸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넓은 것 딸 때 하시면 되고요. 요 철화 커팅할 때 많이 써요 저는. 자, 요렇게 요 커팅칼, 신형 커팅칼 18,000원이고요. 다 앞뒤 엄청 날카롭게 갈아드려요. 갈아서 보내드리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요렇게. 그리고 메네델은 소형, 이거 작은 거밖에 없어요. 100mm짜리 이거 가격이 8,000원입니다. 8,000원. 메네델 8,000원이고요. 이거는 질소? 질소가 좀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질소? 맞나?
아무튼 요거는 뭔 용도냐면은 이제 똑같이 뿌리 활착 이런 거나 영양은 조금씩 들어있긴 한데 얘는 광합성의 증대가 더 효율이 커요. 그러니까 뭐 광합성을, 식물은 광합성을 하면서 건강하게 되는 건데 성장하면서, 근데 요거는 광합성을 증대시켜 주는데 백이 많은 애들도 이걸 주면은 녹이 어느 정도 들어올 수 있다고 하네요. 요런 거고. 그리고 깍지약 요거는 새로 들어왔어요. 깍지싹이라고. 이거는 한 병짜리인데 전에는 앰플이 있었는데 이거는 없네. 아무튼 요것도 6,000원입니다. 6,000원. 깍지싹. 이게 좀 더 좋은가 봐요. 다시 뭐 다른 게 들어와 가지고 요런 거 6,000원입니다. 6,000원. 그리고 그 다음에 뽁뽁이 에어브로워죠. 전에 쓰던 게 이 작은 거거든요. 크기 차이가 엄청나요. 요거 큰 거는 아구가 덜 아파요. 이 작은 거는 이렇게, 아우, 이게 힘듭니다. 이게 힘드니까 이거는 좀 그렇고, 요거 말고 이 큰 거, 큰 걸로 에어브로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깔망 500원, 한 장에 500원입니다. A4 용지 사이즈만 해요. A4 용지보다 좀 큰가? 좀 크다. 자, 이거 요만한 거 500원. 잘라 쓰시면 되고, 뭐 저기 다육이 햇빛 막아줄 때도 쓰고. 이거 이름표입니다. 이름표. 저희는 소형. 이거는 3,000원이고요. 요거 분홍색, 흰색, 노란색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고 저희가 다육이 나갈 때 항상 이 이름표에다 쓰죠. 그 다음에 별꽂이. 별꽂이는 이거 지금 저희가 남은 건데 포장을 아직 안 해놨는데 500개, 100개, 1000개, 아니 뭐 100개, 150개, 200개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어쨌든 50개당 1000원입니다. 50개당 1000원. 기억해 주시고요. 50개당 1000원. 이름표 3,000원. 다음 미니 삽목판. 요거 A4 용지 하나 사이즈. 미니 삽목판은 1,500원입니다. 이거 구멍 뚫린 거 있고 안 뚫린 게 있는데 구멍 뚫린 거 1,500원. 구멍 안 뚫린 거 1,500원. 이거 저면관수 소라고 해도 돼요. 저면관수통 소라고 하면은 제가 알아듣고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풀분 같은 경우는 녹분 4호 15cm 2,000원, 5호 17cm 2,400원, 그리고 6호 19cm 3,400원, 7호 22cm 4,000원. 요거는 가격대가 좀 있는데 또 멋있기도 해요. 녹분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풀분 10cm 600원, 그리고 12cm 800원, 15cm 1000원, 15cm 1000원, 18cm 1600원, 23cm 2600원입니다. 뭐 풀분은 되게 많이 사용하시니까 제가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이거 뭐야? 일단은 상토 1000원.
상토 질석 1,000원, 그리고 난석 2,000원. 소예요. 난석 소립, 이게 작은 봉지에 들어가요. 2,000원. 그리고 이거 S라이트 4,000원. S라이트 4,000원이고요. 지금 마사 지금 담아놓은 게 없어서 그러는데 마사 중짜리 요 봉지 똑같이 들어가는데 2,000원. 그리고 마사 소짜리 요거랑 똑같은 봉지에 들어가는데 2,000원. 이거 녹소토입니다. 녹소토 2,000원. 그리고 산야초, 가장 많이 쓰는 거죠. 산야초 2,000원. 그리고 이거 펄라이트 흰색깔 펄라이트 1,000원. 그리고 이거는 저기 훈탄도 1,000원. 그리고 난석은 중립이 있고 대립이 있어요. 이건 봉지가 커요. 봉지가 더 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3,000원씩. 그리고 중간에 설명이 안 된 게 있나? 뭐 요렇게 드리고요. 그 다음에 삽목판, 지금 저면관수는 없어요. 그래서 삽목판만 주문을 주셔야 되는데 저면관수가 또 들어오면은 제가 영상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삽목판 큰 거 요거 3,000원입니다. 3,000원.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아까 봤던 요 좀 전에 봤던 이 재료들을 잘 섞어 갖고 농약도 넣고 뭐도 넣고 뭐 10가지 정도를 넣고서 비빔 흙입니다. 이거는 키로당 4,000원이에요. 좀 비싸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전혀 비싸지 않은 게, 왜냐면 여기에 많은 양의 좋은 비법과 이렇게 해갖고 섞어놨기 때문에 써보시면 오히려 번거롭지 않고 그냥 한 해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키로당 4,000원입니다. 키로당 4,000원. 부자재는 이게 전부인 것 같네요. 자, 전부인 것 같으니까 연락 주시고, 포대는 지금 이제 현재는 판매를 하지 않아요. 왜냐면 포대하면은 배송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포대는 매장에 오시거나 아니면 택배비를 따로 한 봉씩 지불하실 수 있으시다면은 저희가 그래도 판매하는 가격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포대는 무조건 택배비가 4,000원씩 무조건 붙어요. 그러니까 한 포대당 붙으니까 포대로 주문하시는 분들은 그거 이 점 주의해 주시고 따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필요한 거 있으시면 한번 연락 줘 보시고요. 제가 있다고 재고가 있으면 드리고 없으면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부자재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